학생 직장인들이 좋아하는 가성비 크로스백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드에딧 카밀라 크로스 호보백 플러스 키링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가방은 여성분들을 위한 가벼운 호보백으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. 색상은 블랙 계열이고 사이즈는 이십구 엑스 이십오, 엑스 십이 씨엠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요. 이 가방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여행이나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평이 많아요. 가벼우면서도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여러 물품을 편리하게 담을 수 있답니다. 또한 어깨에 부담이 되지 않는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메고 다닐 수 있다고 해요. 쿠팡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애드에딧 카밀라 크로스 호보백 플러스 키링, 여성분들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가방이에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산두 생활방수 데일리 학생 남성 크로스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크로스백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답니다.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옥스포드 원단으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크기는 삼십칠 센티미터 엑스 십팔 센티미터 엑스 이십오 센티미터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맥북부터 공책, 충전기까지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어요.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디자인, 편의성, 활용도까지 모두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만약 여행이나 일상생활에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요즘 유행하는 메신저 백, 더스위츠 베세라 메신저 백이에요. 이 가방은 디자인, 가격, 품질까지 모두 좋아요. 학생이나 여행 가기에 딱이에요. 색상은 블랙과 아이보리로 블랙은 무난하고 아이보리는 화사해요. 수납 공간도 많아서 편리하고 어깨 패드가 있어 편안하게 메고 다닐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. 후기를 보면 모두 만족하고 있어요. 디자인 마음에 들면 강력 추천드려요. 이 가방으로 style up. 지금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. 완벽한 메신저 백, 더스위츠 베세라 메신저 백.